자, 9번 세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에 대하여 BC의 중점. 일단 그림 그리고 올게요. 대충 ABC가 있는데 BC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얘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. 어디서 많이 보던 친구죠. 이 친구가 뭐예요? 무게중심 구하는 거지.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교점이었고, 그리고 그 무게중심은 중선을 2대 1로 내분하는 성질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무게중심은 우리가 x좌표 다 더해서 나누기 3하고 y좌표 다 더해서 나누기 3 하면은 1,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였죠. 그러면 결국 1이 되려고 하면은 a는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가 되려고 하면 얘가 마이너스 2니까 b는 마이너스 4, 두 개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7이 돼야 무게중심의 좌표가 되겠죠.